저와 여러분이 함께 교독하신 말씀은 주일학교에서 단골로 등장하는 키 작은 삭개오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날 여리고라고 하는 도시를 지나시게 됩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이 여리고에도 로마 제국을 위해 세금을 걷는 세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삭개오는 그 세관에서 일하며 세금을 걷는 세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세리장이었고 또 부자였다고 합니다. 아마 한 도시의 세무서장 정도 되는 위치였을 것입니다. 지위도 있고 또 넉넉한 재산도 있다면 여러 사람들에게, 여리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만한 사람이었겠지만 삭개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멸시와 증오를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키가 작아서는 아니었습니다. 자기 민족들로부터 세금을 걷어모아서 로마인들에게 넘겨주는 일을 하는 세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시 세리들 중에는 그 세금의 액수를 속여서 자기의 이익을 챙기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세리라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에게 도둑 취급을 받고 증오의 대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더구나 이 삭개오는 로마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었지만 유대인이었다는 이유로 로마 사람들에게까지 멸시를 당했습니다. 지위도 있었고 가진 재산도 많았지만 이 삭개오는 정말 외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믿을 거는 지위와 또 재산뿐이었습니다. 더욱더 물질에 집착하게 되고 그럴수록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미움을 사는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는 삭개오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이 동네를 지나가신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그분의 가르침에는 놀라운 권위가 있다고 합니다. 아픈 사람도 고쳐주시고 항상 사랑도 넘치시고 죄인과 세리의 친구가 되어주신다는 그 소문을 들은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 동네에 오신다고 하니 삭개오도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도대체 어떤 분이길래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우리 동네에 오실까? 구경이나 한번 해볼까? 하면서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그 동네, 그 길로 삭개오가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이미 그곳에는 군중들이 자리를 꽉 메우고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삭개오는 키가 작았습니다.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리고 백성들과 친하지도 않아서 비집고 좀 들어갑시다 라고 해도 분명히 사람들은 열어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도 그 유명하다는 예수님이 우리 동네에 오셨는데 얼굴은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고민한 끝에 돌무화과 나무라고 하는 그 나무 위에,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기로 결심합니다. 길게 뻗어있는 가지들과 나뭇잎 틈에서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게, 민망하지 않게 삭개오는 잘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삭개오는 가려진 채로 예수님을 멀찌감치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나무 위에 조용히 앉아있는 삭개오에게 직접 다가오셔서 삭개오야 부르시는 게 아닙니까? 내 이름을 알고 계시는 것만 해도 정말 놀라운 사실인데, 기가 막힌 일인데, 삭개오야 내려오거라, 오늘은 내가 너의 집에 머물러야겠구나 라고까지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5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오늘 삭개오를 만나러 오셨습니다. 사람들 틈을 거르시다가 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가 눈에 띄어서 그래 너로 정했어 하면서 즉흥적으로 삭개오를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라고 기록된 오늘 성경 말씀은 헬라어의 원어나 영어로 번역된 버전을 통해서 그 의미가 더 선명하게 드러나는데요. 오늘 삭개오 너의 집에 머물러야 한다, 반드시 머물러야 한다 하는 머스트, 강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여리고에 오셨다가 이 동네에 오신 김에 삭개오를 만나주시고 삭개오의 집에 가신 것이 아니라 삭개오를 만나시기 위해서 여리고에 찾아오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를 만나주시는 예수님의 방법이 이전부터 이후까지 항상 그런 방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늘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여리고의 수많은 군중들 속에는 그 당시에 그 지역에서 권력이나 많은 재물을 통해서 예수님과 눈을 마주칠 수 있을 만한, 손이 닿을 만한 가까운 거리를 미리 차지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정말 예수님을 너무 만나고 싶어서 만나야만 해서, 예를 들어서 몸에 병이 있거나 아니면 정말 아픈 가족들이, 친구가 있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억지로 다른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가까이 가서 예수님 앞에 나아간 사람도 그곳에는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예수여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면서 소리쳐 외치는 사람도 분명히 그곳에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에게 오늘은 삭개오였습니다.
삭개오는 미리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사람들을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의 손을 잡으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나무 위에 있다고 손을 흔들면서 예수님 저 좀 바라봐 주십시오 소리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을 전혀 끌지 않았던 삭개오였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에게 들킬까 싶어서 나무 위에서 조심히 구경하던 삭개오에게 예수님께서는 먼저 찾아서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삭개오야 내려오거라. 오늘은 꼭 너의 집에서 머물러야겠구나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수근수근 거렸습니다. 예수님이 죄인의 집에 머무시려 한다. 근데 이 말을 그 많은 군중들도 삭개오 스스로도 인정했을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여리고란 마을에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날 자격이 가장 없는 사람이라고 여겨졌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성에서 가장 예수님을 만날 자격이 없다고 여겨지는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셨고 삭개오를 만나주셨고 삭개오의 집으로 찾아가서 깊은 교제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그때 그 사람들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삭개오를 만나고 교제를 해주시는 예수님이라면 그 땅 여리고의 어느 누구도 예수님께 나오지 못할 사람은, 예수님을 만날 자격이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 세상에 예수님을 만날 자격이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우리가 감히 우리 스스로를 판단하여서 예수님을 만날 자격이 있다 없다 평가할 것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먼저 이 땅에 찾아오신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을 만나시되 삭개오와 함께 먹고 마시며 머무시듯이 깊이 있게 우리 모두와 우리 삶 속에서 함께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선포하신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도, 우리 단 한 사람에게도 예외 없이 동일한 은혜와 동일한 구원이 우리에게 이르렀음을 선포하고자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어쩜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해 주십니까? 나 같은 사람도 구원해 주십니까? 하는 감사의 고백으로 이미 먼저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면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 스스로 아무리 노력해도 만들 수 없는 그 이상의 놀라운 삶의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에 삭개오의 삶 또한 그렇게 놀랍게 변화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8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예수님, 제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겠습니다. 만약 제가 다른 사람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4배를 갚겠습니다. 이렇게 삭개오가 고백을 합니다. 도시의 모든 사람들에게 멸시받던 삭개오는 자기의 자존심을 지킬 마지막이자 유일한 그 집착의 대상이었던 물질, 재물을 예수님 앞에서 모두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혹은 과거에 부정하게 취한 것들이 있다면 4배로 갚겠다고 예수님 앞에 고백하였습니다. 이것은 도둑질한 것을 배상하라는 당시 율법의 그 기준을 더 뛰어넘는 그 이상의 액수였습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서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삭개오가 그 자리에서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재물은 삭개오에게 집착의 대상이 아니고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정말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아 누렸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선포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삭개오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삭개오가 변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삭개오 한 사람의 변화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난날의 악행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던 사람들이 삭개오가 보상하는 4배의 보상으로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여리고성의 부유한 동네이라고는 하지만 어느 곳에나 구석구석에 보이지 않는 가난한 자들이 있었을 텐데, 여리고성의 가난한 사람들이 세리장 삭개오의 섬김으로 재산의 절반을 주어내는 섬김으로 따뜻한 도움의 손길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양심적으로 걷는 삭개오의 세금을 통해서 여리고성 사람들의 삶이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가장 먼저 만나신 것이 처음에는 모든 사람들이 수근수근대는 이유였지만 나중에는 여리고 사람들이 부정한 세금으로부터 벗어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생명의 양식이 부어지는 놀라운 변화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삭개오 역시도 그 여리고 사람들과 이웃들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감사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한 사람이 진정으로 만났다는 것은 이렇게 한 사람이 구원받았습니다 하는 영적인 지위가 변화된 것뿐만 아니라 행함의 변화가 나타나고 그 변화의 영향을 받는 주변의 많은 사람들과 또 공동체와 크게는 그 지역 사회까지 선한 영향력으로 변화가 이끌어내진다는 것입니다.
삭개오의 이 변화와 기적이, 그 크기의 놀라운 변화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나타나게 될 그리스도인들의 진정한 변화가 될 줄 믿습니다. 삭개오가 올라간 이 돌무화과 나무라는 나무의 열매는 무화과 나무와는 다르게 너무 떫어서 먹을 수 없는 열매라고 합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이 돌무화과 나무 열매가 맺히기 시작할 때 그 열매에 바늘로 작은 구멍을 내고 그 구멍에다 올리브 기름을 바르면 그 열매가 다 익을 때쯤에는 일반 무화과처럼 정말 달콤한 나무 열매로 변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돌무화과 나무의 히브리어 이름인 쉬크마라는 단어는 재생, 또 회복, 변화, 부흥이라는 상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회복과 변화의 나무에 올라가 있던 삭개오도 예수님께서 부르시고 예수님을 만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회복하고 놀랍게 변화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시고 간섭하시고 또 일하기 시작하신다면 그 돌무화과 나무, 떫어서 먹을 수 없는 돌무화과 나무가 달콤한 설탕과 같은 무화과 나무로 변화되는 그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삶의 회복과 변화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작은 바늘구멍에 또 한 방울의 올리브유처럼 우리 삶의 재생과 회복과 변화와 부흥의 놀라운 은혜가 경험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예수님의 구원의 계획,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이 땅에서 이루시고자 하는 놀라운 일들을 다른 이들을 통해서가 아닌 저와 여러분, 우리들을 통해 이루어 가시도록 우리를 찾아오시는 예수님과 늘 교제하시며 그리고 그 교제하기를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변화를 이 세상에서 이루어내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감격이 매일매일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